빛나는 유리잔 잘 보셨나요? 오늘은, 아, 이날은 서울에서 촬영이 있는 날이었어요. 음, 저는 취미로, 취미로라기보다는 하나의 세컨 잡으로 사진을 하고 있는데요. 의뢰를 받아서 사진을 촬영하고 있고, 음, 파리에서도 가능하고 서울에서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번에는 출국일에 맞춰서 일정을 미리 짜서 왔어요. 저렇게 필름을 갈아 끼우고, 여기는 촬영했던 곳 근처에 있는 스튜디오였는데, 어, 사진집도 많고 앨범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정확히 뭐 하는 공간인지는 모르겠는데 이렇게 스티븐 쇼어 사진도 있었고, 음, 눈호강했습니다. 음, 이레와 다미 씨를 만나러 망원동에 왔어요. 이레는 이렇게 귀여운 시추예요.
아. 음, 이래요. 이래. 이래 왜 한 손 들고 있어?
저거 항상 간식 주세요 이런 거.
어. 이래 배가 핑크색이네요? 아닌가? 고양이니까.
이레에게 뭔가 사랑을 받고 싶었으나 이레는 너무 인기가 많은 강아지였어요.
이래야.
지금은 공항철도 아닌데 설국열차 타고 있는 기분이었어요. 저런 발전소 공장에서 나는 연기가. 어머 세상에, 이 귀여운 바게트는 뭘까요? 너무 귀엽죠?
이거 열어, 여, 자랑해주세요. 손 찍게. 이 필통의 귀여운 포인트는 뭐죠?
이렇게 만질 수 있는 거. <laughs> 아, 이게 너무 좋아요. 귀엽고 그다음에 이렇게 바게트 이렇게 돼 있고 이게 너무 귀엽죠?
그니까 여기 이게 너무 너무 웃겨. 하루 삼천삼백 원.
겨울 한강은 정말 아름답죠? 유리같이 빛나고 있는 그런 모습이네요. 아까 바게트 필통을 주신 하루님이에요. 제 지인 하루님은 시를 쓰고 계시고, 음, 저랑은 사진을 찍으면서 만나게 된 분입니다.
너무 귀여우세요.
너무 귀여우세요.
목소리가 어떻게 그렇게 귀엽죠?
아니, 하루님 목소리 <laughs> 훨씬 귀, 귀여우신데 진짜 저는 목소리가 진짜 귀엽.
그리고 하루님은 고양이를 세 마리나 키우세요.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밤에는 가족 행사를 위해 강남에 왔어요. 진짜 이날 하루 동안 정말 많은 걸 했네요. 저녁 같이 먹고 이제 다음날 조식을 먹었는데 음, 인상적이어서 동영상으로 좀 남겨봤어요. 이렇게 빵도 어, 빵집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되게 맛있었고 치즈류랑 그다음에 크리스마스 슈톨렌도 있었어요. 저 애플 크럼블 파이도 정말 맛있었고 맨날 먹던 <laughs> 크루아상도 있었고 저렇게 샤큐트리 햄이랑 이렇게 과일 조각해놓은 것도 너무 재밌었고 음, 시리얼류? 그리고 안 찍었는데 한식류도 정말 맛있었어요. 조식은 여기가 정말 맛있는 듯? 방은 영상을 못 찍었고 어, 여기는 라운지예요. 라운지에서 보는 view가 너무 예뻐가지고 저는 빌딩을 정말 좋아하는데 파리에는 빌딩이라고 할 수 있는 건물들이 라데팡스에 몰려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서울에 와서 이 높은 빌딩을 보는데 어, 정말 하나쯤 가지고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었어요. 뭐 빌딩은커녕 집도 한 채 없지만 네. 왔으면 라운지에서 차를 마셔줘야죠. 밀크티랑 차를 마셨는데 저는 로즈 얼그레이였나? 홍차를 마셨는데 음, 뭐 얼, 그냥 얼그레이였어요. 어느새 새해가 되었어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Since we've no place to go. Let it snow, let it snow, let it snow.
일월 일일에 잠깐 이렇게 눈이 쏟아졌었는데 음, 정말 저는 눈을 좋아해서 저렇게 마음껏 뛰어놀고 파리에도 이렇게 눈이 올까 생각하면서 마음껏 맞았던 것 같아요. 슬로우 모션으로 보니까 눈이 송이송이 떨어지는 게 너무 잘 보이네요. 가장 좋아하는 계절이 다들 언제세요? 저는 겨울에 제 생일이 있기도 하고 해서 겨울을 제일 좋아해요. 춥지만 더운 것보다는 <laughs> 더 좋기도 하고 겨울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새해 인사만 두 번째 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인사는 많이 하면 좋으니까요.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다음 영상도 기다려주세요. 안녕.